박근혜가 정권을 잡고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가 여의도 연구소 폐쇄와 정두언 내치기의 완전 성공, 이거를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만큼 사실은 이 여의도 연구소에 정두언이 짱 박혀 있었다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저 새누리류 예전에 지금 자유한국당류의 그 저항도 만만치 않을 거고 그랬었는데 사실은 그게 풍비박산이 나면서 좀 다행이었는데 정두언이 굉장히 좀 야비하고 머리도 사실은 좋아요.
정두언은 그 인터뷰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게 국민들한테 알릴 내용이라기보다는 MB에게 경고하는 거다. 그런 용도로 이야기하잖아요. 손석희 앵커가 물어요. 계속 댓글이 어떤 분이 그렇게 썼더라고. 스무고개 하는 것처럼. 그런 거야? 아니야. 그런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laughs> 계속 피해나가는. 근데 거기에서도 중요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2007년 대선 과정에서 세 가지 정도 경천동지할 일이 있으며 직계 가족이 연루될 수 있다. 뉘앙스가 정두언이 긴가민가하게 뭐 직계 가족이 연루됐을 수도 있고요 말하면 손석희가 확정 지어주는 형태로 아 직계 가족이 연루됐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정두언은 법적인 거를 살짝 좀 피해 나가면서 손석희는 계속해서 묻는 그런 형태였는데.
예. 근데 이게 MB는 이명박이라고 합시다. <laughs> 이명박은 정두언이 뭘 알고 있는지 알 거 아니에요. 이게 정두언이 말하려고 하는 그 경천동지할 그게 뭔지에 대해서.
알죠.
그러니까 정두언은 공개적으로 이제 나는 건드리지 마라. 이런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지.
예.
나는 알고 있다.
예.
정두언 씨는 이제 진짜 신변보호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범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증거인멸은 알고 있는 당사자를 클리어시키는 거예요.
예. 그러면 가장 안전한 곳인 여기 녹음실로 모시는 게 어떨까요?
엄청 안전하지?
예.
박근혜 정권 내내 우리 녹음실을 찾다가 찾다가 지쳐가지고 푸네 씹새끼 뭐 이랬다는. <laughs> 경선 때뿐만 아니라 본선을 포함해서 당락이 바뀔 정도의 일들이 3건 정도 있었다. 구체적인 부분은 말을 꺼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저는 말을 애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장애인이라고 하면서 MB가 부인을 하고 있고 국민들은 짐작을 하는 상황이다. 이런 일까지 책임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취지의 말을 하다 보니 경천동지 등을 이야기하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그 방송을 이제 다 보셨을 테니까 추정들 하나 한번 해보세요. 세 가지 다 찾아내는 말은 안 해. 여기서 나온 여러 가지 워딩들이 있어요. 일테면 이런 거예요. 손석희 앵커가 물어요. 다스 실소유주 문제와 국정원 특활비 수수 의혹 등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 아니냐 이렇게 물으니까 대선 경선뿐만 아니라 본선도 포함되며 돈과도 관련이 있다. 법에 위배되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사람과도 관련이 돼 있는 거죠. 물으니까 사람과도 관련이 돼 있다. 그러면서 그때 웃어요 한번. 당연히 사람과 관련이 돼 있지 로봇가 있겠어? 불법적인 건 부정선거일 수 있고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가 나와요. 돈을 잘못 받았을 수 있다. 후보 측의 문제인데 가족도 포함될 수 있고 형제는 아닌 듯하다. 그러니까 묻기를 그러면은 이상득과 관련이 있습니까? 등등에 물으니까 그쪽은 아니고 그러면 직계 가족이냐?
직계 가족에, 예.
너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문득 가장 첫 번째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 실체가 없는 이야기를 맥락도 없이 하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도 해봤어요.
처음에는.
당락이 대통령 당선 여부가 뒤집힐 만큼의 큰 사안이고 돈에 관련된 거다 하면 제가 추정하는 건 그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 이거에 대한 확실한 증거 그를 봤다 뭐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주가 조작은 중대범죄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출마 자격 자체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정두언 씨가 이야기했던 그 정도의 경천동지라는 말에 적합할 정도면 옵셔널 주가 조작 정도 아닐까?
제가 보기에는 사실은 이 옵셔널 벤처스나 BBK 다스 관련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내용들은 워낙 광범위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의 실체를 밝히는 거에 그 집중하는 단계이고 지금 그거에 대해서 의문을 품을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경천동지가 되려면 지금까지 나오지 않은 상황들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이명박 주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사실 대선 경선 기관과 본선 기관 그 사이에 벌어졌던 경천동지할 만한 사건이 무엇일까라는 그것을 좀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동안 머릿속에서만 맹맹 돌던 것들인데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것은 그거거든요. 박근혜 측과의 그 뒤에서 벌어졌던 어마무시한 사건들이 있지 않았을까. 번개탄 사건이라든지 이런 거에 연관돼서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 같고 사실은 경선 기간에 돈 봉투 돌리다가 적발돼서 난리가 난 사건도 있었고 했었거든요. 그런 사건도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사실은 이제 이명박 씨의 가장 그 아픈 고리이기도 해요. 그 아픈 고리이기도 한데 그 부분이 어디냐 하면 김윤옥 씨와 그 속칭 눈 찢어진 아이 사이의 관계. 눈 찢어진 아이에 관계된 인물들은요. 이 사람이 이제 조성민 씨라고 나오거든요. 30대였었고 70년대생이에요. 70년대 중반생인데 조성민 씨가 있었고 이 연관돼서 검색되는 그 인물들이 있습니다. 안은희 씨가 있고 이모라고 해요. 이분은. 그다음에 이 안은희 씨와 관련된 인물이 안현수 씨, 황필순 씨라는 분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 가족들은 이 안씨 자매와 조성민은 이제 뭐 자기 의지로 그렇게 태어난 건 아니니까. 그런데 이명박과 이 안씨 자매 그 집안의 사이에 뭔가가 좀 있다. 이 관계는 사실은 이 눈 찢어진 아이라고 속칭 얘기하고 있는 숨겨진 자식에 관계된 것뿐만 아니라 이 집안 자체에 약간 우리가 그 범죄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좀 독특한 캐릭터를 갖고 있는 집안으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에서 뭔가 굉장히 깊은 연결고리가 있어요. 우리가 영화로 예를 들면 어떤 특별한 암살 뭐 집단 뭐 이런 것 같은 그런 냄새가 풍기는 그런 집안이에요. 요런 게 하나가 있고 좀 섬뜩하죠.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사실 이제 천신일 세중나모 회장 요 부분에 대해서 돈이 오간 걸로 저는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돈이 오간 게 이명박이 받았다기보다는 김윤옥이 받아서 큰 문제가 됐던 부분을 감추려고 했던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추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주 처음 들어보는 경천동지할 일이었습니다.
저도 이게 정리하면서 예전에는 그냥 대충 알고 있었는데 정리하면서 좀 소름이 돋아요.
네.
아니, 근데 그 눈 찢어진 아이는 주진우 기자도 만나봤다고 하잖아요.
네.
보는 순간 알아볼 수 있었다고.
조성민 씨라고 실명은 나와 있어요. 이미 이게 왜 그러냐면 법원에 친자 확인 소송을 들어갔던 기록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그 이야기는 좀 우스갯소리로 할 만한 이야기인데 얼굴을 보면요. 이명박 상과 김윤옥 상을 보면 김윤옥 상은 밋밋하잖아요. 그러면 좀 특별하게 좀 뾰족한 인상을 가진 그 유전자가 쉽게 발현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명박 같은 <laughs> 얼굴은 누구하고 결혼을 해도 그 같은 관계에 있어서 그런 모양에 의해서 박근혜와 이명박 사이의 경선에 있어서 결과치를 특히 여론조사 같은 걸 조작했다면 돈을 주고 조작을 하게 했다면 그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더군다나 여의도 연구소 내면에 뭐랄까 정두언은 그런 쪽에서는 굉장히 빠삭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런 스킬로 만약에 또 다른 방식으로 대선 때도 적용이 됐다면 예를 들어서 제가 정말 이해 안 됐던 게 언론은 어떤 식으로 조작을 해나가느냐면요. 노무현 대통령 참여정부 말기에 정권의 인기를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막 떨어뜨려요. 그래서 그 당시에 선수로 마지막 최종 선택된 정동영 후보 지지율이 대선 때까지도 회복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하거든요. 그런데 그 상태를 유지하게 만드는 것이 결국엔 여론조사 기관이잖아요. 실제로는 이명박한테 표 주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았을 수도 있지만 언론들이 계속 그런 식으로 여론조작을 해오는 과정에 있어서 그걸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금전적인 것들이 오가는 자기들끼리 그런 식의 나쁜 조작이 있었다면 이런 걸 밖으로 밝힌다고 하면 그 자체는 대선이 무효화될 만한 정도의 사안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여론조사 조작을 일단 봐요.
저는 그것보다 좀 더 깊이 들어가서 좀 허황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사실 그 여론 조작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부분이 그때 당시에 2007년 대통령 선거 17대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 2007년 상황을 보면은요. 누가 봐도 이명박이 대통령이 되는 게 당연한 결과였어요. 그러면 왜 그 당시에 여권 왜 그렇게 지리멸렬했었는가? 여기에 그 우리 그 유명하신 분들 많이 나오거든요. 손학규 씨도 나오고요. 거기 안에 뭐 별의별 사람들 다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만히 보면은요. 지금 상황으로 보면 그 당시에 여당을 그렇게 지리멸렬하게 만들었던 사람들이 다 지금 민주당에서 탈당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명박 측에서 그 당시에 여권을 그렇게 찢어발긴 작업 자체를 기획해서 하지 않았나. 물론 그 안에는 돈도 들어가 있겠지만 그 안에 수많은 자기 사람들을 심어놓은 사람들로 인해서 새정치민주연합이 찢어졌던 상황과 비슷하게 완전히 그 당시 여권을 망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대통령 선거를 사실은 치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난장판을 만들어 놨었어요, 여당이. 집권을 하고 있는 여당이 사실 그렇게 갈라진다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지금 민주당 보세요. 만약에 지금 민주당이 그렇게 막 5조각, 6조각으로 갈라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일어나기가 어려운 일인데 그 당시의 정치 상황을 보면 열린우리당이 너무 처참하게 찢어지면서 이명박한테 그냥 상납이 된 것 같은 느낌. 이 안에 저는 추측하는 게 이명박의 아주 심각하게 이명박을 추종하는 무리들이 몇 명이 들어가서 그렇게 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단계까지 의심을 합니다. 사실 그러다 보면 여권을 그렇게 갈라놓고 박근혜를 견제하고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그 경선 과정에서 박근혜하고 막 진흙탕 싸움을 했거든요, 둘이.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박근혜가 추격해서 올라오는 거를 10%대에서 막아내고 자기가 1. 몇 프로로 기어코는 이겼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보면 이 일련의 과정들이 그 당시에 전체적인 정치 지형이 그 당시 한나라당이죠. 한나라당이 원했던 정치 지형으로 흘러가게 만든 그 핵심 고리가 이명박과 멘토그룹이라고 하는 육인회, 이 부분들이 그 짜맞춰져서 하나의 그림을 만들어낸 거 아닌가 싶어요.
이게 지금 정두언 의원의 그 인터뷰 자체가 너무 애매모호하긴 해요.
네.
어떤 감을 잡기가 정말 힘든데 대체적으로 보면 이런 표현도 나오거든요. 불법적인 건 부정선거일 수도 있고 돈을 잘못 받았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세 가지를 이야기했으니까 부정선거 관련된 여론조사 조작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나머지 두 개, 그중에는 이제 뉘앙스대로만 보면 돈을 잘못 받았을 수도 있다. 후보 측의 문제인데 가족도 포함될 수도 있고 형제는 아니다. 그러면은 이시영이 그 당시에 어떤 정치적 영향력을 발휘해가지고 돈을 받을 수 있는 저는 입장은 좀 못 된다고 봐요. 그래서 굉장히 어리다 축에 속하는 2002년에 키딩크하고 슬리퍼 신고 사진 찍던 그 후에 5년 후의 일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한 사람밖에 더 있어? 무촌관계.
김은옥 씨.
무촌관계, 김윤옥 씨.
아, 김은옥 씨한테 어떤 자금이 또 흘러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당선 축하금 뭐 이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워낙 이 정두언 씨가 20분 정도 이렇게 인터뷰를 했던 것 같은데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죠. 아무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모든 이야기를 추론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만약에 나중에 그 일이 세 가지가 언론 공개상에 드러나면 아 그랬겠네라고 그때는 추정할 수 있는 정도의.
예. 혼자서 그러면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거예요. 플롯을 미리, 미리 깔아놓고 지 혼자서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장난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근데 정두언은 워낙에 지금 이명박을 건드려 놨어요.
예.
예전에 혹시 정두언 씨가 뭐 재판 계속 받으러 다니면서 저축은행 건으로 무죄가 확정되고 나서 인터뷰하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그 인터뷰에 보면은 거의 통곡을 해요. 오열을 해요. 막 눈물 콧물이 나오느라고 자기 말을 못할 정도로 억울했던 지점이 있어요. 그런 지점 때문에 이렇게 이명박에 대해서는 일찌감치 최근만이 아니라 수년간 이명박을 디스하는 용도로 생활이 왔던 사람이에요.
예.
근데 그런 사람 입장에서 보면 실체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본인의 인터뷰처럼 이명박이 공개적으로 경고를 하는 거는 맞다고 생각해요. 당신이 내가 말하기 전에 이실직고의 하나, 그리고 나 알고 있는 거 알지? 알고 있는 거 알지잖아.
나 그거 알고 있어, 이거.
알고 있으니까 알고 있는 걸 자체를 알고 있어.
예, 예. 예.
근데 그걸 또 한 번 더 각인시켜 주는 거예요. 이명박한테. 그러면서 나 건드리지 마. 분명 이런 경고도 들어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인터뷰 자체가 국민들한테 무슨 메시지를 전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이명박이 볼 거라는 걸 알고 이명박 약간 겁주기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 게 손석희하고 이 아이 컨택 할 때 보면은 아, 그 내가 말 안 한다고 이야기했었잖아. 사전 미팅 때. 막 이런 표정 하나랑 거들먹거리는 듯한 표정을 처음부터 짓고 있어서 처음에는 이 사람 왜 나왔지? 이런 인상을 너무 강하게 줬었어요, 처음에. 근데 마지막 인터뷰에 이런 말이 손석희가 이런 말을 하죠. 그렇게 말을 한 게 경고 메시지입니까? 이렇게 묻잖아요. 그런데 정두언이 아니 제가 어찌 감히 대통령께 그럴 수가 있겠냐고 이런 식으로 또 애둘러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하게 물어보면 약간 슬쩍 빼고 그렇지만 나는 다 알고 있으니까 이런 식이면서 정확하게 이야기는 안 하고 두리뭉실하게 그냥 완전히 가지고 놀았다?
그러니까 정두언 씨가 그랬잖아요. 자기는 애들로서 말할 줄 모르는 장애인이라고.
그 장애인 비하죠.
예, 그 장애인 비하이기도 하고 거짓말이기도 하죠. 지금 국민을 상대로 애둘러서 모든 걸 애둘러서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의혹만 점점 더 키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정두언 자신의 몸값만 올리는 결과가 되는 거죠.
나라면요. 검찰이 정두언을 소환하는 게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이야기를 갖고 있는데 그게 상대방의 불법 사실에 대한 그걸 본 사람이잖아요.
공법.
목격자 이거나 혹은 공범.
예.
근데 그 사람이 밖에 나와가지고 대국민을 상대로 이건 가르쳐 줄 수 없어. MB는 알 거야. MB는 알고 있지. 나 건드리지 마. 이런 용도로 써먹고 있다면 당장 불러 조사를 해야죠. 불법성이 있다는 얘기를 자기 스스로 했으니까.
네.
그냥 공범인데 공범이 아닌 척 미디어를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검찰에서 이 조사도 해야 되지만 신변 보호를 해야 되죠. 연탄, 번개탄 조심하게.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게 만약에 중요한 증인 중에 하나가 뭐 어떤 신병을 비관해서 꼭 비관하지.
신비형을.
아니면은 신병 비관까지는 아니고 갑자기 덤프트럭 기사한테 시켜서 차 한번 받아버리고 3년만 살고 나오면 되거든.
아니 그러니까요.
교통사고.
지금 뭐 이 얘기를 여기다 섞기 좀 미안하긴 하지만 이상득 씨가 오늘 집안에서 갑자기 쓰러져서 중환자실로 들어갔대요.
그러니까. 의식을 잃고 중환자실로 입원을 했다고 하죠.
연탄가스 마시셨나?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연결을 시키지. 일련의 사태를 보고 정신적인 충격을 받아서 고령이다 보니 이렇게 쓰러졌다라고 그냥 중환자실로 들어가 버리는데 24일 날 출두하겠다고 하는 거를 26일 날 연기했는데 지금 이 상황이라면 26일 날 출석 못한다. 이거 아닙니까?
그 메시지죠.
예. 예.
사실 이 이명박 직계를 보면 좀 우리가 그동안 이시영이가 워낙 그 물망에 많이 올라서 이시영만 봤었잖아요. 그런데 여기 물망에 오르는 사람이 또 두 명이 더 있어요. 하나는 이주연 장녀의 남편, 그러니까 사위죠. 이상주 이 사람이 삼성전자 전무를 했어요. 젊은 나이에.
이건 경천동지할 사건이었거든요. 그럼 삼성과의 무슨 관계가 있었는가? 이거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수연이라는 딸의 삼녀, 남편 조현범 4위입니다.
효성.
이 사람은 한국타이어 사장했는데 이 사람 수사도 제대로 안 받았어요. 세무 관련 조사받다가 그냥 흐지부지 됐거든요.
셋 중에 아버지를 가장 많이 닮았죠.
아, 그래요? <laughs> 아, 행복한 가족.
이명박 같은 정도의 관상을 가지면 잘 산다는 건 증명했잖아 지금. 심지어 대선까지 갈 수 있어. 나는 그때 이명박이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책으로만 이명박을 본 적이 있거든. 정치권에 진출하기 전에는 책으로만 나오고 사진이라고 해봐 잘 나온 걸 뿌렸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실물을 봤더니 좀 심각해. 솔직히 말해서 좀 부끄러웠어. 저런 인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을까 하는 그 <laughs> 외모 지상주의적인 생각을 했단 말이지.
예, 예.
박근혜가 정권을 잡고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가 여의도 연구소 폐쇄와 정두언 내치기의 완전 성공, 이거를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만큼 사실은 이 여의도 연구소에 정두언이 짱 박혀 있었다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저 새누리류 예전에 지금 자유한국당류의 그 저항도 만만치 않을 거고 그랬었는데 사실은 그게 풍비박산이 나면서 좀 다행이었는데 정두언이 굉장히 좀 야비하고 머리도 사실은 좋아요.
정두언은 그 인터뷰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게 국민들한테 알릴 내용이라기보다는 MB에게 경고하는 거다. 그런 용도로 이야기하잖아요. 손석희 앵커가 물어요. 계속 댓글이 어떤 분이 그렇게 썼더라고. 스무고개 하는 것처럼. 그런 거야? 아니야. 그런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laughs> 계속 피해나가는. 근데 거기에서도 중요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2007년 대선 과정에서 세 가지 정도 경천 동지할 일이 있으며 직계 가족이 연루될 수 있다. 뉘앙스가 정두언이 긴가민가하게 뭐 직계 가족이 연루됐을 수도 있고요 말하면 손석희가 확정 지어주는 형태로 아 직계 가족이 연루됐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정두언은 법적인 거를 살짝 좀 피해 나가면서 손석희는 계속해서 묻는 그런 형태였는데.
예. 근데 이게 MB는 이명박이라고 합시다. <laughs> 이명박은 정두언이 뭘 알고 있는지 알 거 아니에요. 이게 정두언이 말하려고 하는 그 경천동지할 그게 뭔지에 대해서.
알죠.
그러니까 정두언은 공개적으로 이제 나는 건드리지 마라. 이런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지.
예.
나는 알고 있다.
예.
정두언 씨는 이제 진짜 신변보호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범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증거인멸은 알고 있는 당사자를 클리어시키는 거예요.
예. 그러면 가장 안전한 곳인 여기 녹음실로 모시는 게 어떨까요?
엄청 안전하지?
예.
박근혜 정권 내내 우리 녹음실을 찾다가 찾다가 지쳐가지고 푸나 씹새끼 뭐 이랬다는. <laughs> 경선 때뿐만 아니라 본선을 포함해서 당락이 바뀔 정도의 일들이 3건 정도 있었다. 구체적인 부분은 말을 꺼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저는 말을 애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장애인이라고 하면서 MB가 부인을 하고 있고 국민들은 짐작을 하는 상황이다. 이런 일까지 책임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취지의 말을 하다 보니 경천동지 등을 이야기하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그 방송을 이제 다 보셨을 테니까 추정들 하나 한번 해보세요. 세 가지 다 찾아내는 말은 안 해. 여기서 나온 여러 가지 워딩들이 있어요. 일테면 이런 거예요. 손석희 앵커가 물어요. 다스 실소유주 문제와 국정원 특활비 수수 의혹 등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 아니냐 이렇게 물으니까 대선 경선뿐만 아니라 본선도 포함되며 돈과도 관련이 있다. 법에 위배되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사람과도 관련이 돼 있는 거죠. 물으니까 사람과도 관련이 돼 있다. 그러면서 그때 웃어요 한번. 당연히 사람과 관련이 돼 있지 로봇가 있겠어? 불법적인 건 부정선거일 수 있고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가 나와요. 돈을 잘못 받았을 수 있다. 후보 측의 문제인데 가족도 포함될 수 있고 형제는 아닌 듯하다. 그러니까 묻기를 그러면은 이상득과 관련이 있습니까? 등등에 물으니까 그쪽은 아니고 그러면 직계 가족이냐? 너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직계 가족, 예, 예.
근데 이게 문득 가장 첫 번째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 실체가 없는 이야기를 맥락도 없이 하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도 해봤어요. 처음에는.
당락이 대통령 당선 여부가 뒤집힐 만큼의 큰 사안이고 돈에 관련된 거다 하면 제가 추정하는 건 그 옵셔널 벤처스 주가 조작 이거에 대한 확실한 증거 그를 봤다 뭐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주가 조작은 중대범죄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출마 자격 자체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정두언 씨가 이야기했던 그 정도의 경천동지라는 말에 적합할 정도면
눈 찢어진 아이에 관계된 인물들은요. 이 사람이 이제 조성민 씨라고 나오거든요. 30대였었고 70년대생이에요. 70년대 중반생인데 조성민 씨가 있었고 이 연관돼서 검색되는 그 인물들이 있습니다. 안은희 씨가 있고 이모라고 해요. 이분은. 그다음에 이 안은희 씨와 관련된 인물이 안현수 씨, 황필순 씨라는 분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 가족들은 이 안씨 자매와 조성민은 이제 뭐 자기 의지로 그렇게 태어난 건 아니니까. 그런데 이명박과 이 안씨 자매 그 집안의 사이에 뭔가가 좀 있다. 이 관계는 사실은 이 눈 찢어진 아이라고 속칭 얘기하고 있는 숨겨진 자식에 관계된 것뿐만 아니라 이 집안 자체에 약간 우리가 그 범죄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좀 독특한 캐릭터를 갖고 있는 집안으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에서 뭔가 굉장히 깊은 연결고리가 있어요. 우리가 영화로 예를 들면 어떤 특별한 암살 뭐 집단 뭐 이런 것 같은 그런 냄새가 풍기는 그런 집안이에요. 요런 게 하나가 있고 좀 섬뜩하죠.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사실
옵셔널 주가 조작 정도 아닐까?
제가 보기에는 사실은 이 옵셔널 벤처스나 BBK 다스 관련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내용들은 워낙 광범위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의 실체를 밝히는 거에 그 집중하는 단계이고 지금 그거에 대해서 의문을 품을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경천동지가 되려면 지금까지 나오지 않은 상황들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이명박 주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사실 대선 경선 기관과 본선 기관 그 사이에 벌어졌던 경천동지할 만한 사건이 무엇일까라는 그것을 좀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동안 머릿속에서만 맹맹 돌던 것들인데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것은 그거거든요. 박근혜 측과의 그 뒤에서 벌어졌던 어마무시한 사건들이 있지 않았을까. 번개탄 사건이라든지 이런 거에 연관돼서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 같고, 사실은 경선 기간에 돈 봉투 돌리다가 적발돼서 난리가 난 사건도 있었고 했었거든요. 그런 사건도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사실은 이제 이명박 씨의 가장 그 아픈 고리이기도 해요. 그 아픈 고리이기도 한데 그 부분이 어디냐 하면 김윤옥 씨와 그 속칭 눈 찢어진 아이 사이의 관계.